안녕하세요. 화성 평택 지역 공장 창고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연운부동산 김종국 소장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화성시 정남면 덕절리에 위치한 건평 60평 신축 단독 공장 임대 매물입니다. 본 매물의 위치는 오산 세교지구 약 2km 지점에 위치하며 향남 IC와도 약 3km 미만의 거리에 위치하여 매우 우수한 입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매물의 진입도로는 2차선에서 약 200m 안쪽이며 8m 도로로 진입하고 내부도로는 5.5m 넓이로 매우 양호한 도로 조건을 갖췄습니다. 현재 준공검사 접수 상태이고 5월 말 준공 예정입니다. 본부지는 계획관리지역이며 건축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입니다. 건물의 층고는 처마 기준 7m이며 전기는 30kW 인입 예정입니다. 용수는 상수도를 사용하며 개인 정화조를 사용합니다. 오늘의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임대료 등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에 있는 설명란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상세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 더욱 다양한 임대매매 매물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딱 맞는 매물을 찾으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해주시면 새로운 신규 매물을 자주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.